각화종합사회복지관
서른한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의 삼십일 주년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박지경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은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이 지역주민 곁에서 함께한 지 삼십일 주년이 되는 시간입니다. 삼십일 주년을 맞이하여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은 앞으로의 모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은 개관 이래 지난 삼십일 년 동안 지역주민의 곁에서 행복과 웃음을 나누고 소외된 이웃에게 관심과 사랑을 나누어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의 다양한 사업을 같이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안용입니다. 사례관리 사업은 어려움이 있는 지역 주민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나아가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찾아가는 상담센터와 신규 입주자 발굴 상담을 진행을 해서 문제 해결을 진행하지 못하는 지역 주민들을 찾아뵈서 문제를 함께 해결할 수 있도록 돕도록 하겠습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임태인입니다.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천하제일 바둑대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바둑을 좋아하시는 지역 주민분들의 무료함을 달래드리기 위해서 지역 주민이 다같이 즐길 수 있는 바둑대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대국은 지역 주민 여덟 명에서 속기로 진행되며 토너먼트로 대회가 진행됩니다. 대회장에 대형 스크린을 설치하여 방문하신 관중분들이 대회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지역 주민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이재입니다. 평소 의료 서비스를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어르신분들을 대상으로 대한안마사협회 전남지부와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평소 지치고 피곤한 몸을 안마 서비스로 하여금 몸의 활력소를 찾는 영양제 같은 시간을 저희가 선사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시각장애인 안마사입니다. 어르신들 대할 때마다 항상 사랑과 공경하는 마음을 갖는 자세를 가지고 이렇게 일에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성원해 주시고 또 우리도 정성과 봉사하는 마음으로 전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미용 서비스는 평소 두발 관리가 어려운 고령의 어르신분들에게 전문 자원봉사자 선생님들과 함께 이미용 서비스를 진행하여 깔끔한 용모로 화사한 얼굴을 되찾아드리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서 멋진 신사와 어여쁜 숙녀로 만들어드리는 시간을 선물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가 길어가지고 귀가 덮으니까 답답했었는데 짧게 해놓으니까 좋아요. 깨끗하게 해주시니 진짜 고맙습니다. 아유. 머리 잘라서 배워합니다.
머리 예쁘게 잘라드릴 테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조용우입니다. 사회복지 공동모금의 지원을 받아 환경활동에 관심이 있는 중장년 주민들을 대상으로 환경공동체를 결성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범지구적인 환경활동을 통해 이웃 주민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여 우리 동네 환경지킴이를 많이 만들고자 하는데요. 우리가 사는 곳을 돌보는 중요한 시작, 우리 함께 시작해요. 환경을 지키는 작은 실천, 환경공동체 쓰담쓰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김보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도란도란 실버 배움터를 진행합니다. 한글, 미술, 노인학대 예방교육 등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복지관에 오셔서 친구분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민영화제를 진행합니다. 다양한 영화를 무료로 상영하니 오셔가지고 함께 울고 웃고 영화를 감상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관에 놀러오세요.
안녕하세요. 각화종합사회복지관 김대강입니다. 저는 각화종합사회복지관에서 마을공동체 사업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마을공동체 사업에서는 지역주민과 지역주민이 돌보는 상호 돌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올해에는 기후환경 변화와 관련해서 대응 활동을 위한 활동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업사이클링이라는 활동을 진행을 할 건데요.
우리가 무분별하게 버려지는 페트병이나 우유팩 이런 재활용 제품을 활용하여 아름답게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서 아파트 단지를 환경 정리를 할 거고요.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친환경 제품 만들기를 통해서 기후 환경과 관련된 캠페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우리가 쓰레기를 어떻게 분리배출을 해야 되는지 교육을 통해서 조금 더 아름다운 각화 주공 아파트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활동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 활동에 관심이 있으신 지역 주민 여러분께서도 적극적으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은 지역 주민의 곁에서 마을의 주민들이 소외됨 없이 화사한 꽃처럼 젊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지지하고,
뜨거운 태양처럼 주민의 자치 능력을 강화하여 매사에 열정이 넘치도록 격려하고,
곡식과 추수의 계절에는 몸과 마음이 풍요로울 수 있도록 돌보며,
매서운 바람을 막아주는 따뜻한 난로 같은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나눔과 섬김의 정신으로 함께하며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햇살처럼 안온한 지역사회복지관이 되겠습니다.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이 걸어가는 길에 주민이 믿고 동행해 준다면.
앞으로도 저희 각화종합사회복지관은 소중한 진심을 담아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평온한 보금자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각화 개관 축하합니다.